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뭘 내놓겠습니까? 누구나 다 죽습니다. 늘 하는 얘기지만 먼 얘기가 아니에요. 곧 죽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저는 그런 상상을 해요. 내가 이 땅에 살면서 행했던 하나님의 일들이 과연 의롭게 하나님 앞에 비춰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율법의 100가지 중에 99개를 다 지켜도 율법의 한 가지를 어기면 100가지를 다 어긴 거라고 말씀을 해요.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기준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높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세요. 빛이 오면 어둠이 드러나죠. 우리는 고만고만고만하게 사니까 내가 쟤보단 착하게 살고, 내가 저 사람보단 의롭게 살고, 내가 사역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 일을 열심히 했어라고 스스로 생각할지 몰라도 그 절대자이시고 창조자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는 어떤 상황이 되냐면 화보다 나는 망했소이다. 이사야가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본 사람들의 반응이 성경에서 보면 다 그거거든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빛을 본 순간 내가 진짜 죄인이고 나의 의는 한 터럭도 안 되는구나. 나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이 그때 드러나요. 지금은 몰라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둠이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스스로를 못 보는 거야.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몰라요. 하나님 앞에 진짜 심판대에 섰을 때는 그게 드러나요. 그러면 쥐구멍이라도 솟구시고 넙죽 엎드려서 여러분은 그 죽음 가운데 떨어지게 된단 말이죠. 누구나 다. 인간은 아무리 선하게 의롭게 사는 간디고 슈바이처고 어떤 의인들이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기준이거든요. 인간이 따라갈 수 없는 의의 기준, 율법의 기준. 그거를 지키면 구원을 받는데 그것을 따라갈 인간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인간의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여러분들이 그 심판대에서 무엇을 내놓게 되는 거예요. 그때 이걸 내놔야 돼요. 내 힘으로는 하나님께 나갈 수가 절대 없는 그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앞에 말씀드려야 돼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나 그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 그리고 그 죽으신 게 바로 이 나, 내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나의 선함은 아무것도 없지만 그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거, 나 그거 믿어요. 하나님. 예수님밖에 붙잡을 게 없을 거예요. 마지막 심판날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여러분 그러실 겁니다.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을 거예요. 어떤 착한 일을 해도, 이 세상에서 어떤 사역을 열심히 해도 오직 예수님 붙잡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보혈을 봐서 나를 구원받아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정말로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앞에 서 있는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그 의의 흰옷이라고 그러죠. 의의 흰옷을 우리에게 덮어주고 우리의 죄를 없는 것 같이 여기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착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흰 옷이 우리를 덮었기 때문에 죄인이면서 의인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본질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가 되어야죠. 마지막 날 구원 앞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우리의 실존이고 그것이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구원의 본질적인 믿음의 방법이라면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여야죠. 어디 내가 의롭게 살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이만큼인데 내가 사역자입니다. 내가 거룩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요? 내가 붙잡을 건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게 이거예요. 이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율법사들은, 장로들은, 제사장들은, 서기관들은, 바리새인들은 그게 없었던 거예요. 신앙의 열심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누가 따라갑니까? 근데 그 마음은 없었어요. 반대로 신앙은 개차반이었지만 그 애통한 마음, 상한 심령은 있던 그들은 예수님이 안아주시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데, 그럼 내가 이제 이런 애통하는 마음으로 상한 심령으로 신앙의 본질을 갖고 예수님 십자가를 갖고 살아가야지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한다고 되지 않아요, 여러분. 난 그렇게 살아야지. 근데 이게 애통하는 마음이 생깁니까? 내가 상한 마음으로 살아야지. 근데 상한 마음이 생길까요? 절대 생기지 않아요. 스스로 그런 존재로서 내려갈 수가 없어요, 인간은요. 그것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것까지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내가 얼마나 부패하고 죄악된 마음인지를 말씀을 통해서 나를 조명해 주시고 이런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드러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 꿇고 엎드리고 자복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셔야지 그 상한 마음이 생겨요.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진 자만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는 거거든요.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아야만이 그 사랑이 흘러가요. 사랑을 받은 자가 사랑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지식적인 것으로 제가 교리로 여러분에게 설교하는 것은 여러분이 그대로 받지만 긍휼을 받은 사람이 긍휼의 마음을 받아서 그 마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